일단 인팁이 절대로 안 좋아하는 것들부터 말을 해볼게요. 절대 싫어하는 거, 나한테 어떤 행동을 강요하는 거. 근데 왜 그걸 싫어하냐면 이유가 납득이 돼야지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나름의 동기를 가지고 있어요. 예를 들어 뭐 부와 명예 이런 걸 수도 있죠. 혹은 주변 사람들의 인정. 근데 인팁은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. 인팁은 오직 자기 만족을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요. 그게 무슨 뜻이냐면 세상 사람들이 다 날 비난하고 틀렸다고 말할지라도, 혹은 돈이 없어서 내가 가난할지라도, 골방에서 혼자 늙어 죽을 운명에 처하더라도 본인이 재밌으면 하고 재미없으면 안 해요. 그리고 인팁은 이걸 인정해주는 사람에게 환장해버립니다. 그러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건 그걸 인정해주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이에요. 저는 인팁과 나머지 모두가 정말 아예 다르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, 인팁은 세상이 원하는 보편적인 가치를 전혀 원하지 않아요. 뭐 돈 많이 벌면 좋고 명성이 쌓이면 좋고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면 좋겠죠. 근데 그걸 위해서 어떤 행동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오직 자기 만족. 그럼 인팁을 조종하는 방법은 뭐냐면 그 자기 만족을 시켜주면 돼요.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 인팁이 누군가에게 연락을 했어요. 근데 이 연락의 목적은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생각들을 상대방에게 말하기 위해서예요. 그러면 인팁이 나한테 선톡을 많이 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갠톡을 굉장히 잘 받아주면 돼요. 너와 이야기하는 게 재밌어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재밌고 싶어 하고 선톡을 보낸 거예요. 그렇다면 나는 그냥 인팁의 말을 잘 들어주면 돼요. 왜냐면 인팁은 너무 말하고 싶어서 여러분에게 말을 꺼낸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그렇구나 하고 그냥 자기 의견을 던져주세요. 어차피 인팁은 편견 없어. 너의 의견에 대해 난 이렇게 생각해. 긍정의 의미여도 되고 부정의 의미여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그건 안 중요해. 그냥 상대방이 내 의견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관심을 표현했다. 이것만으로도 인팁은 원하던 거였어요. 왜냐면 맨날 그런 의견을 가져오는데 언제나 나한테 관심이 있을 순 없잖아요. 그런데 만약 내가 누군가가 인팁에게 그렇게 관심을 보인다? 아, 이거는 못 참아. 심심할 때마다 갠톡 바로 보내. 내가 생각이 날 때마다. 그래서 왜냐면 내재적인 동기가 충족되니까. 이게 유튜브 영상도 마찬가지인데 가끔씩 INTP 유튜버들은 쌩 하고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왜 그런 거냐면 내가 기대하는 결과가 안 나오거든. 이 영상을 올리면 조회수가 어느 정도 나오고 좋아요가 어느 정도, 댓글이 어느 정도 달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그러네? 왜지? 하고 분석을 해봐요. 아, 그럼 안 달릴 만한 이유가 있었네? 하고 기대를 하향 조정해요. 이런 것들을 논리적으로 계산했을 때 최소치 정도로 어느 정도 잡아놓거든요. 근데 그게 충족이 안 되네? 그럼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? 아, 재미없다 하고 그만둘 수가 있게 돼요. 이게 만약 돈 때문에 혹은 명예 때문에 명성 때문에 했더라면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했을 거예요. 재미가 없고 내가 노력한 결과가 안 나와도 그냥 했을 거예요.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난 오직 재미를 통해서 하잖아요. 그러면 재미없네? 안 해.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까 말했던 방법들을 그대로 돌려주자면, 만약 INTP 유튜버가 영상을 자주 올렸으면 좋겠어, 이런 내용들이 너무 재밌어, 이쪽 분야로 더 많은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싶으면 좋아요, 댓글, 구독을 눌러주시면 돼요.
그러면은 좀 더 지표가 좋아질 거고 INTP는 그걸 보고 어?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하네? 어? 그리고 거기다가 내 기대에 맞게 좋은 결과들이 생겼네? 아, 이렇게 영상 만들어야겠다. 더 많이 해야겠다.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거든요. 근데 만약 여기서 너무 크게 도와준다? 예를 들어 후원을 한다거나 혹은 부담스러운 선물을 보내준다? 그러면 INTP는 오히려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. 그게 다 빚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상대방도 호의로 한다고 생각하는 건 인정하는데 그럼에도 그걸 안 갚고 넘어갈 수는 없어. 그게 아마 INTP는 너무 독립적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그런 선물들은 더 부담스럽고 칭찬 한마디, 위로 한마디, 긍정의 대화 한마디 정도가 인팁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고 인팁은 그런 사람들을 절대로 방치하지 않아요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